안녕하세요, 스탁워커입니다. 오랜만이죠, 은근히. 오늘 TSMC 실적 발표가 있어서 요거 정리 한번 해드리고 중요한 내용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멤버십은 게시글과 댓글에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자, TSMC는 감사하게도 매월마다 뭘 발표해요? 매출이 얼마 나왔는지 발표를 해줍니다. 보통 기업들은 분기마다 실적 보고를 하는데, 근데 얘네는 월마다 매출만 미리미리 밝혀줍니다. 보시면 MOM이죠? 지난달 대비 19.8%, 한 달 만에 19.8%가 성장했어요. 근데 여러분, 원래 TSMC는요, 매 1분기가 1월에서 4월까지죠. 1월에서 3월까지죠. 1분기가 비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말 대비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건 1월이죠. 지금 2월이지만 1월께 지금 나온 거죠. 빨리 나온 거죠, 그래도. 그리고 전년 대비는 36.8%, 미친 듯한 성장이죠. 1년 만에 30% 넘게 성장한 거야. 그런데 말입니다. 작년 1월에는 설 연휴가 껴있어서 조금 매출이 낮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달 대비해서 19.8% 비수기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더 중요한 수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왜 이렇게 성장했냐? 결국 AI 때문이죠. 누가 뭐래도 여러분, TSMC는 가장 중요한 게 첨단 공정, 파운드리, 2나노, 3나노, 7나노 이하 애들이 가장 중요한데 그 최첨단 공정은 누가 가져가냐? 애플이랑 엔비디아가 보통 가져갑니다. 결국 얘네 매출이 잘 나왔다. 애플, 엔비디아 걸 열심히 만들어주고 있다. 그래서 수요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 이제 김경환 애널리스트 중국 쪽으로 최고죠. 근데 중국 쪽으로만 최고가 아니라 반도체도 정말 열심히 합니다. 보시면 3나노, 5나노 첨단 공정 가동률이 높은 수준이다. 그리고 CoWoS죠. Chip on Wafer on Substrate. 이게 뭐예요, 여러분? HBM 만들 때 필요한 겁니다. 결국 이 후공정 단계인 CoWoS도 얼마 전에 투자 많이 하고 확장 엄청나게 확장한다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결국은요, TSMC 월 발표에서 확인해 준 게 뭐야? AI 수요는 확실하고 문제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 저는 감동이 있는 정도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매출만 나왔고 영업이익률은 안 나왔지만, 전달 대비 한 달 만에 19.8%? 이 정도면 감동이 있다. 왜 자꾸 제가 감동 감동 타령하냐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AMD, 구글 뭐 다 실적 잘 나왔는데 감동이 없다는 이유로 많이 빼버렸잖아요. 근데 이 정도면 잘 나온 게 맞다. 자, IT 섹터 PER입니다. 우리 여러분 S&P 500에서 Information Technology IT 섹터의 레벨인데 보시면요, PE가 24.3배. 꽤 올라갔다가 쭉 떨어졌죠? 즉 한마디로 싼 상태라는 겁니다.
근데 스타워커님 주식은 꽤 오르지 않았습니까? 네, 주식은 주가는 뭐예요? EPS 곱하기 PER이죠. PER은 떨어졌는데 EPS, 즉 이익이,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서 주가가 오른 것이지 valuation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도움을 못 받았다. 그러니까 거품 없다는 얘기입니다. 돈을 잘 벌어서 올랐고 valuation은 오히려 떨어졌다니까요. 아시겠죠? 자, 또 하나 볼까요? 이번에는 채권 보시는 분이죠. 하나증권의 박승진 애널리스트가 그려오신 건데요. 보시면 이 약간 연한 초록색은 EPS고요. 보시면 얘는 PER입니다. Valuation이죠. 자, EPS 볼까요? 그냥 여러분 EPS가 미친 듯이 오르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기업들이 돈을 너무 잘 버니까 주가가 올라온 거야. 지금까지 그렇게 봐야 해. 이 PER은요. PER도 조금 오르긴 했어. 그지? 근데 언제부터야? 꽤 떨어져 있다니까요. 25년 한 말부터 EPS, PER은 떨어지고 있다니까요. 왜? 여러분 이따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챙겼나? 안 챙겼네? 이런. 미국 10년째 국채금리가 4.1%를 넘었어요. 금리가 안 떨어진다고. 왜? 바로 인플레이션 때문이에요. Fed가 기준금리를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10년물 국채금리가 안 떨어진 이유는요. 야, 이거 이러다가 인플레이션도 안 잡혔는데 금리 계속 낮추면 이거 인플레 오는 거 아니야? 그럼 결국 올릴 수밖에 없게 될걸? 이란 생각 때문에 10년물 국채금리가 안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즉 인플레이션 걱정 때문에 안 떨어지는 거고요. PER도 그래서 내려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왜? 인플레이션이 안 도와줬기, 인플레이션 걱정 때문인 거예요. 그럼 왜 이렇게 인플레이션 걱정이 많냐? 바로 관세 때문이죠. 트럼프가 관세를 먹였기 때문에 어때요? 트럼프가 관세를 먹여서 결국은 가격들이 다 올라갈 것이다 라는 그 걱정 때문이에요. 근데 저는 오히려 아, 이제 PER이 돌아서면 주가 막 엄청 오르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 가지 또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뭐예요? 이러다 EPS가 peak out 하는 거 아니야? 피크 찍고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봐야 됩니다. 네, 저는 EPS가 쉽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미국 경제가 나쁘지 않습니다. 아, 물론 여러분 실물 경기는 미국 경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한국도 실물 경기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나 GDP나 이제 우리 대기업들 같은 경우 한마디로 우리 K자 성장이라고 하죠. 좋은 놈들은 계속 좋은 거야. 근데 여기에서 지금 EPS가 좋은 애들은 앞으로도 계속 좋을 만한 빅테크 기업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결국 트럼프가 관세를 낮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름쯤에. 왜요? 중간 선거가 다가오니까 다 낮추진 않을 것 같고요. 반띵 정도로 관세를 줄여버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인플레이션 부담도 떨어지고 금리도 떨어질 것 같습니다.
자, 아직도 뉴트럴 레벨이에요. Fear and Greed 지수는요. 흐름을 보시면 살짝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 오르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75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은데 생각보다 여러분 시장이 거품이 안 낍니다. 이것도 나중에 한번 다뤄볼 만한 주제인데 시장 참가자들이 예전보다 똑똑해졌어요. 두려움을 갖고 있고요. 거품으로 가는 거 아니야? 거품으로 가지도 않았는데 자꾸 거품이라 우기는 사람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시장이 조금 현명해져서 지금 위치가 어디라는 걸 명확하게 인식하려고 하는 그 노력들이 더해져서 거품을 안 생기고 있다. 즉 투자자들이 똑똑해졌기 때문에 안 생기는 것 같다. 그리고 트럼프라는 존재 때문에 PR에서 도움을 못 받기 때문에. 자, 그리고 구글이 채권을 발행했죠. 한 20조 정도 됩니다. 한국 돈으로. 보시면 여러 tranche라고 하는데 7종류의 달러 채권을 발행했대요. 근데 잘 보세요. 중요한 건 이거거든. 1.2 정도에서 하려고 했는데 0.95포인트로 낮았대. 왜? 22조 꿀라고 했는데 145조나, 야, 내 돈 내가 꿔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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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꿔줄게 하니까 구글 입장에선 이자율 좀 적게 줘도 되겠는데? 그러니까 1.2가 0.95까지 내려갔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요즘 빅테크들이 다 돈을 꾸고 있죠. 오라클이 그래서 일단 첫 방으로 깨졌잖아. 근데 여러분 구글이나 전 오라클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데요. 얘네가 대출을 받는 채권을 발행하는 회사채를 발행하는 이유가 진짜 돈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이게 더 현명하게 돈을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꾼다고 생각합니다. 프리미엄 보세요. 낮잖아요. 국채 대비 0.1.2? 오히려 0.95포인트로 낮아졌듯이, 즉 국채보다 조금 더 위험한 수준이라고 투자자들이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즉 안전하다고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여러분 공부하고 싶으시면 저희 멤버십 게시글과 댓글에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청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건 24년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공부하시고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들 제가 쉬운 말로 풀어 설명해 드리니까 궁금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이상 스탁워커였습니다.